탈출하라고?
어, 어서.
기다려봐.
<clears throat> 어, 형 오셨네? 어, 안녕. 와, 와서 정령이야. 어, 어서 와. 어. 방 관리 좀 해주고. 가끔 추천 요구 좀 해주고. 어, 그래. 어. <laughs> 죄송. <laughs>
아, 기다려봐. 이거 한 판 끝나고 갈게, 그럼.
야, 너, 너 지, 너 클럽 들어오래.
클럽?
어.
헬스?
어, 아니, 야, 우리 클럽 빨리 들어와. 돼지, 잡초 먹는 돼지.
알았어.
오케이. 형, 빨리, 빨리, 형, 빨리 바, 바꿔, 지금. 형, 지금 빠...
오! 클럽 이름이 너무.
클럽 이름 잡돼지래. 아, 씨발. <laughs> 잡돼지.
<laughs>
아, 씨발, 잡돼지 됐네. 씨.
이상한데, 이거.
잡돼지 됐어. <laughs> 저다 답지, 잡돼지.
잡돼지.
좋네.
일, 일하는 돼지라는 뜻이죠.
<laughs> 음, 일하는 돼지.
그렇죠.
야, 너 모독의 모험 웹툰 아니야? 새- 새로 나온 거?
아니, 안 볼래.
그거 봐, 진짜.
아이, 했어, 됐어, 됐어.
대박이야. 야, 조회수가 일만이 넘었어.
아, 됐어. 뭐, 조회수.
대박이야, 이거 진짜 봐.
됐어. 일 점.
어? 어? 어서오세요.
야야야야야야야.
왜,
야, 클럽 이름 좋은 거 생각났어.
뭔데?
잡초 말고 죽순으로 해서 돼지죽.
아, 씨발.
좋지? 돼지죽.
돼지죽.
야, 돼지죽 존나 좋지?
괜찮은데, 돼지죽?
야, 그지? 야, 아, 역시 대정령이야.
아니야, 진짜. 아, 돼지죽이 뭐야.
야, 이 새끼야, 돼지죽.
<laughs> 자꾸 바뀌어.
야, 씨발, 야, 돼, 좋아, 이걸로 해야지.
돼지죽. 아, 죽수 됐네. 형이 죽수가 아니잖아. 그냥 잡초 됐잖아.
아, 죽순으로 해.
알았어, 돼지죽에.
야, 또 쑥쑥 잘하는데 그럼 됐지. 돼지죽, good. 나의 용건은 끝이야.
좋았어.
야, 마인크래프트 하게?
어, 어.
하자, 같이.